자, 오늘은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여러분들이 베이비도지가 작년 11월, 12월 거의 600% 이상 폭등을 했다가 계속해서 하락해서 아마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을 가지고 계신 홀더분들 마음고생이 굉장히 많으실 건데요. 자, 어제부로 슬슬 다시 한번 시동을 걸어주고 있습니다. 일단 베이비도지가 살아나려면 도지코인이 먼저 좀 살아나야 되는데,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11월 8일 오늘 기준으로 8억 달러의 선물 거래가 폭증을 하면서 새로운 상승 신호, 그리고 ETF 승인까지 나와주면서 상승의 발판, 즉 마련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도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을 도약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지금 이 베이비도지 커뮤니티에 가시더라도 여러분들 100배로 준비되는 알트코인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베이비도지가 1달러를 갈 거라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런 커뮤니티 팬 아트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심지어 2025년 올해 연말에 빅 번이 하나 일어난다면서 이런 식으로 또 예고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은요, 올해 11월 말에서 12월 달 사이에 베이비도지코인 관련된 엄청난 중요한 호재가 하나 나올 예정입니다. 단순 루머가 아니라 실제 일정과 내부 소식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알고 있어야 베이비도지코인 2026년까지 여러분들이 홀딩하면서 그 긴 기다림 끝에 끝내 여러분들이 보상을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제가 이 내용 관련해서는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특별히 이 정보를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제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4267-1543번으로요. 여러분들 베이비도지 할 때 그냥 줄여가지고 배도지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앞으로 11월, 12월 베이비도지 코인의 남은 호재 총 정리해 드리면서, 그리고 당장 내년 1분기 때, 1분기면 1월부터 3월 달이죠. 국내 업비트와 빗썸 동시 상장 가능성까지, 그리고 내년 초에 또 lockup 해제 스케줄까지 예정이 되어 있어요. 보통 세력들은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이렇게 끌어올려놔야 재단 측에서 매도 물량이 나올 때 수익 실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lockup 스케줄이 나오기 전에 매도하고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중간중간 토큰 소각 스케줄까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010-4267-1543번으로 배도지라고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호재 총 정리한 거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보내드릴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뭐 10원 한 장 받는 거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 대신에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거의 차이는 우리가 이 구간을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이 정보 하나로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베이비도지의 다음 상승 파동을 잡을 때 가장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또 비중 조절이나 평단 조절도 할 수 있겠죠. 제가 직접 핵심 정보를 전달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 트레이더션은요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아무 때나 상관없습니다. 제가 하루에 딱 4시간만 자니까 자는 시간 빼고 여러분들 배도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장으로 호재들 총 정리한 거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세요. 지금 구간이 손절할 구간인지 아니면 오히려 추가 매수로 기회를 살려야 되는 구간인지 아시겠죠? 이 코인 시장이 하락장이어서 재미도 없고 수익은커녕 맨날 손실만 보고 굉장히 힘드실 텐데요. 그럼에도 여러분들 항상 기회는 있습니다. 이 코인은 정보 싸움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이런 하락장에서도 너무 욕심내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면서 계좌를 복구시켜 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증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10월 17일 날 저한테 이렇게 숫자 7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바운스 토큰을 여러분들 9,100원에서 추천드려서 목표 가격, 안전한 손절가까지 가격 전략을 다 보내드렸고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바운스 토큰을 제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 미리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갖고 알려드렸고 단 이틀 만에 우리 60%라는 또 큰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너무 욕심내다가는 수익이어도 이렇게 제자리로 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딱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얼마 전에는 제가 10월 23일 날 저한테 이렇게 숫자 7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 버추얼 프로토콜 추천드렸는데 1180원에 추천드렸고 2700원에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 버추얼 프로토콜도 제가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매집이 포착되고 향후에 있을 정보들을 미리 포착해갖고 바닥에서 추천 드려가지고 요거는 거의 일주일 만에 126%라는 또 어마무시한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코인 요거 놓치신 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11월 중순에 mainnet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재단의 buyback과 토큰 소각까지 결정을 했는데 아직 시세 분출이 안 이뤄진 종목이에요. 그리고 ETF 신청 후에 지금 대기 중이고 고래지갑에서 바닥에서 2주 동안 이 매집 흔적 이동이 되는 걸 포착을 했기 때문에 제가 요 코인을 여러분들께 다음 타자로 다음 급등 코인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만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누구나 100% 무료로 이렇게 급등 코인 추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추천받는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아래에 제가 개인 직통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4267-1543번으로 이분들처럼 여러분들도 숫자 7만 딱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이런 식으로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코인을 보내드릴 겁니다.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직장인분들은 바쁘셔서 코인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5분만 투자해서 매수, 그 다음에 매도, 그 다음에 예약 매도로 손절가까지 걸어만 놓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가고 있으니까 급등 코인 추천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4267-1543번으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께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가입 요구하는 거 없고 여러분들께 그냥 딱 답장으로 급등 코인 추천받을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문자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받아서 수익 한번 내보시고 그 대신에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뭐 좋아요 눌러달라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 저 구걸하지 않습니다. 수익을 내보시고 진짜 수익이 난다 그러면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아시겠죠?